미성년자야. 근데 알고 보니까 한 임신한 지 5, 6주 됐어. 남자애는 잠수 타. 어떻게 할 거야?
예. 죽여버릴 거예요.
남자를?
음.
딸한테는 어떻게 할 거야?
딸도 개운
딸한테는 딸도 일단 존나 혼나야지.
음,
그러니까 딸도 일단 혼내는데, 그러니까 나는 남자 새끼를 죽인다는 게 뭐냐면요. 잠수를 까? 잠수를 까?
무서워서 그랬대.
아니, 용서가 안 돼.
중군가?
버스다, 씨.
아씨.
너스라고? 아, 저기 있네. 그래, 맞네. 너스네. 풍차 쪽에 있네.
아, 씨, 뭐야, 얘 잘하는데?
막판 할라 했는데 한 판 더 해야겠네.
음. 어, 죽일 거야. 아니, 뭐 말은 그렇게 했지만
아, 보고 때리네.
아,
하다못해 뺨때기라도 후릴 것 같은데?
폭발 같네.
이거,
와, 진짜 개욕심 부리네.
와, 이 새끼 봐라.
야, 너 치료 몇 번 했니?
이거,
어떻게 알았지?
얘 그 발전기 차면 보이는 거 있는 것 같은데요? 아, 이거, 참,
대화 없어?
아, 그래.
어, 폭발 없네? 갈고리 어딨냐? 여기 바로 앞이야?
네. 걸려요.
지브랄탱. 와, 씨.
그러니까 잘 타네요.
할 줄 아는 거. 짜증나네.
설마 나한테 오니?
제가 구할게요.
음.
나한테 오는데 날 못 찾네.
아, 짜증난다. 병신더스.
아, 퍼킹 널.
아, 너콜 있나 본데? 너콜인 것 같아. 어, 이거 동요다. 동요인데?
확실히, 확실히 동요네.
동일 것
뭘감 있나봐.
주모님인가? 빼야 될 듯.
주머니,
너라 뭐해? 결정에 잡았어?
아니요.
나 살리러 가.
주머니 발전기 돌리세요.
어. 와, 씨, 이걸 여기다가 하네, 또? 이거를?
아, 동요
동요라서.
타이밍 개 같다, 진짜. 큰 집으로 올 것 같음. 취향이 빼셈.
와, 씨발, 이거를.
폭발 있으려나?
나 어그로야.
아,
못 찾은 것 같아.
야, 나한테 왔다, 나한테 왔다, 나한테. 아, 미친, 이걸 보고 때리네? 진짜? 와, 그냥 지릴 줄 알았는데.
아, 거기 몰감이었나?
그랬던 것 같아. 얘 멀감만 쏙쏙 골라서 걸라고 하니까.
아, 그걸 많이 돌렸는데. 아, 따봉.
따봉이네?
이거 위치를 어떻게 알아?
내 말이. 나도 모르겠어. 위치를 어떻게 하는지.
아, 얘, 그거 같은데요? 위치 보이는 거 핵 같은데, ESP 같은데?
아, 이거 이상하다.
방금 너의 위치를 어떻게 알아?
이거 팽민이가 가, 혹시?
지금 아니요.
팽민이 안 가?
네.
우선 내가 확실하게 생각하는 게 멀감은 확실히 있고.
뭐가 있어.
멀감이랑 너콜? 아, 내가 맞아줄 수가 없었어요.
폭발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유도리 살려.
근데 이게,
왔어.
오케이.
왜 저 팽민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냐?
아니야, 아니야. 발전기 지금 잘 돌리다가 쟤한테 어그로가 가가지고.
어, 어, 그렇구나.
아, 이 눌렀는데.
발전기 하나라도 돌리자.
아, 빡치네 진짜. 아, 너 싸.
또 멀쩡해. 손 떼보자.
멀감, 너콜, 동요, 바칠. 이렇게 네 개 아니면 핵이야. 멀감, 너콜, 동요, 바칠.
너 치료해줄까?
아니?
아니, 얘 핵이야. 내 위치를 어떻게 정확히 알고 타.
그러니까 너 멀감, 멀감.
아, 이거 백호 핵이야. 백호 핵이야. 아, 주민님. 주민님 방금 보셨어요?
방금 죽어서 못 봤어.
그러니까 제가 그거 이제 그 벽에서 이제 제가 안 보이면서 이제 슬슬 걸어가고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잠깐 나오는 타이밍에 정확히 제 쪽으로 블링크 이미 눌러놓고 이동해서 저 죽였어요. 아, 백포의 김.
근데 닉네임은 살구라고 돼 있거든? 영어로?
제발, 제발.
한국인인지 뭔지는 몰라도 뛰어 그냥. 어차피 죽는다 생각하고 그냥 빨리 찾는 게 나을 것 같아. 봤다.
아.
여기 있네.